어, 오늘 조금 영상을 빨리 찍는데 일단 오후 증시 조금 관련해서 보고 주요 뉴스 그리고 최근에 올렸던 영상에 찍었던 종목들 흐름 한번 보면서 계속적으로 시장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전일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지표 발표가 있어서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 에이디피, 에이디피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제 칠월 고용 같은 경우 이제 전월 대비 뭐 삼십삼만 건 증가하면서 예상치를 하회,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이제 하반기 테이퍼링에 대한 우려를 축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근데 다만 육 일날 이제 노동부가 발표하는 고용 지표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칠월 아이에스엠 비제조업 피엠아이 같은 경우는 육십사 점 일로 뭐 예상치 그리고 및 이전치를 모두 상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계속적으로 삼성전자가 조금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주가 지수 입장에서는 주도주가 바뀌게 되면서 지수가 상승하는 에너지를 얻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천이백 초반까지 코스피 지수가, 음, 지난달에 밀렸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삼천이백칠십 퍼센트까지는 상승을 하면서 삼천삼백, 삼천삼백까지 이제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 오늘은 뭐 조금 약하긴 하지만 일단 상반기 주도했던 종목들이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가운데 이제 또, 어, 쉬었던 종목들이 쉬고 있던 종목들이 조금 올라주면서 영상에도 소개했었던 뭐 삼성전기 같은 엠엘씨씨 관련주라든지 뭐 백화점 관련주들, 그리고 편의점 관련주들도 조금씩 올라주면서 지수는 조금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시총이 높은 종목들, 삼전 같은 종목들이 오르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었는데, 이런 지수 관련 대형주가 오를수록 연쇄적으로 이제 공매도, 공매도 숏 커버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주가가 상승하면서 이제 이론 손실이 무제한인 공매도 입장에서 추세, 추세가 바뀐 차트가 보이게 되면 이제 공매도로 물량을 사들일 수 있, 사들일 수밖에 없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이제 뭐 대형주들이 증시를 주도를 하지만, 이렇게 대형주들이 주도하는 현상이 나타나면 조금 중소형주들이 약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은 조금 하락이 큰 폭으로 나왔던 종목들이 상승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팔월, 구월은 조금 현금을 비중을 두면서 대비를 하자. 뭐 메타버스나 뭐 이차전지 쪽으로는 수급이 계속적으로 쏠리면서 특히 메타버스가 가장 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뉴스 이제 몇 가지 보자면은, 이제 금리 인상, 마음 굳히는 뭐 하는 팔월에 할까 숨 고를까 라는 기사가 있는데, 음, 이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라는 이제 변수가 발생, 코로나 십구 사 차 유행 변수가 발생을 했는데, 뭐 물가 상승세 그리고 뭐 집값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고, 한은은 이제 뭐 입장이 바뀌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금리, 금리 같은 것도 꾸준히 체크하면서 시장을 봅시다. 최근에 이제 어제 올렸던 종목 중에 이제 앱서버 클라우드 관련 종목이었던 이제 사이버원, 그 다음에 사이버원에 관련된 기사, 뭐 빠른 플랫폼이 승부를 갈라 앱서버 클라우드로 갈아타는 은행들, 국민은행 관계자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볼 수 있듯이 뭐 빅테크와의 금융 플랫폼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 메인프레임으로는 생존을 장담할 수 없다. 그리고 뭐 엠지, 엠지 세대의 수요도 발빠르게 따라가기 위해서 과거보다 미래를 판단, 이런 클라우드 시장, 앱서버 클라우드로 갈아타는 은행들이 많기 때문에 어제 이야기했던 오늘 살짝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사이버원 지속적으로 체크하면 충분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이버원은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어제 급등이 나왔으니까 어제 말했던 것처럼 만 육천 원 이하에서 한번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거리두기, 거리두기가 이 주 연장 무게가 나오고 있다. 제가 사는 곳에도 조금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확진자 천팔백 명 나왔으니까 조금 조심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필요, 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집중 매수, 외국인이 이달 일조 사천억을 매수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중장기적으로는 충분히 계속적으로 모을, 모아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알고리즘 기능 제한, 뭐 온라인 통제 강화 이런 거로 인해서 게임주가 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모멘텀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올렸던 뭐 케이지 모빌리언스 관련해서 이제 온라인 쇼핑 이십오 퍼센트 사상 최대폭 증가로 인해서 뭐 온라인 결제, 결제 쪽이 계속적으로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지금 계속적으로 케이지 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는 횡보를 하고 있는데 횡보를 할 때 조금 모아가면 충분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농축산물 가격 공공행진, 뭐 팜스토리 언급했듯이 팜스토리, 그리고 대동 이런 종목들 관심 있게 보면은 좋고, 오늘 조금 대동이 큰 흐름을 보여준 모습, 아까 말했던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이제 종목들 몇 개 보자면 사이버원 오늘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어제 영상에서 말했듯이 만 육천 원 구간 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한 타이밍이다. 그리고 대동, 대동 오늘 수급 잘 들어오면서 팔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 흐름 좋습니다. 이것도 전고점이 만 삼천오백 원 뚫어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홀딩 하고 가져가는 걸로. 그리고 팜스토리는 익절해서 약간 뭐 이때 못 들어가서 조금 아쉬웠는데 일단 오늘 뭐 조금 상승이 나와서 잘 익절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 한국항공우주가 조금 지루한데 이 부분에서 모아가자고 했던 만큼 잘 모아보면은 좋은 흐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뭐 계속적으로 이 저항선, 지지선을 계속적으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계속적으로 보고 가져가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블로그에 올렸던 에스피지, 에스피지도 어, 흐름 좋고 오늘 조금 담아볼만 하지 않나. 한 만 이천 원 아래로 내려오면 한번 담아볼만 하다. 충분히 좋은 흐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디오, 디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계속 상승해주고 있고 조금 하락 나왔다가 다시 지지선 만들어주는 모습. 디오도 임플란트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좋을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이시스 메디칼 충분히 좋고 만원 이상 보자고 한 만큼 계속적으로 지켜보자. 만원 이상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클래시스도 오늘 조금 클래시스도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제이시스 메디칼이랑 클래시스는 계속 가져가자. 어, 화장품 쪽 그리고 의료기기 미용 쪽은 지속적인 성장성이 보인다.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이십삼만 원까지 홀딩, 계속 홀딩. 그리고 이랜텍, 이랜텍도 말했던 것처럼 칠천 원 구간 오면 좀 모아보려 했지만 좀 더 모아보려 했는데 뭐 계속적으로 상승 나오니까 이것도 홀딩. 메타버스 관련해서도 이랜텍이 약간 묶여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면 충분히 좋은 흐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엠아이텍, 엠아이텍 어제 영상에도 올렸고 오늘 삼 퍼센트가량 상승해주는 모습, 충분히 육천 원까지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조금 걸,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 육천 원까지는 보자. 그 다음에 볼 종목이 뭐 다믈멀티미디어도 오늘도 상승해주는 모습, 급등이 나와서 저희는 다 익절을 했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사천이백 원 구간에서 한번 또 익절하면 좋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카페 이십사 오늘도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일어나서 그대로 홀딩, 흐름 좋습니다.
휴켐스, 휴켐스도 조금 상승이 잘 나올까 말까 하고 있는 모습인데, 휴켐스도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탄소 포집 관련주로 엮여 있을 만큼 계속적으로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고, 이것도 한 이만, 한 이만 육천 원까지는 봅시다. 이만 육천 원까지는 보는 걸로. 그 다음에 어제 올렸던 뭐 한솔 피엔에스 오늘 살짝 뭐 음, 오늘 저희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충분히 이것도 꾸준히 그냥 홀딩하고 보자. 삼천 원 이상에서 매도할 생각이니까 충분히 계속 들고 가는 걸로. 현대일렉트릭은 이만 천 원 오면 매수하기로 했죠. 이만 천 원 오면은 한 번에 사지 말고 조금씩 매수해보면 충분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남전자도 오늘도 뭐 상승했다가 약간 눌려주는 모습인데 들고 갑시다. 그리고 케이엔제이, 케이엔제이 이제 모을 시기가 됐으니까 케이엔제이 언급했던 만큼 만 칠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 계속적으로 매집하면 좋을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덱스터도 오늘 뭐 메타버스 관련해서 많이 올랐는데 어, 만 오천 원 목표가에서 매도를 해서 잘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량 수익 챙겼으니까 모두 수익 잘 봐서 축하드립니다. 일단 오늘 뭐 주요 뉴스 그리고 뭐 영상이나 블로그에 올렸던 종목들 몇 개 알아봤는데, 오늘 조금 코스닥 쪽 수급이 잘 들어와서 코스닥 쪽 시장이 좋은데 코스피는 조금 아쉬운 모습이지만 코스닥이 좋은 만큼 다른 분들도 수익 잘 챙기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을 제가 좀 자주 찍어야 되는데 어, 최근에 좀 많이 못 찍어서 음, 충분히 잘 올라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만큼 관련 종목들 잘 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두 오늘 하루도 수익 잘 챙기길 바라고 앞으로도 뭐 영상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거의 이제 천 명이 돼가는데 모두 수익 잘 챙기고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어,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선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런던 투자괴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